먼저 첫 번째로 몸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점핑 잭 전신 운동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까지 점핑 잭이 끝났고요. 바로 연이어서 런지 푸시 가실 거예요. 자, 한 발 한 발씩 갔다가 끌어당기신다는 거, 한 발의 개수가 한 개입니다. 준비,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한 개 더, 열. 자, 연이어서 반대쪽 다리도 같이 따라해 볼게요. 준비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중심 잘 잡으셔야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한 개 더, 열. 자, 삼십 초 휴식한 후에 다음 어깨 운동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쉬는 시간이 끝났습니다. 바로 연이어서 세 번째 레터럴 레이즈 운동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체스트 자세 잡으신 후에 아령 들고 멀리 팔을 던져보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멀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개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까지 어깨 운동 lateral raise 끝, 끝이 났고요. 다음은 숄더 프레스 준비하겠습니다. 아령은 귀 선상에서 수직 방향으로 그대로 준비 시작. 하나, 받으시고, 둘, 받고, 셋, 넷, 다섯, 어깨가 아파야 돼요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다시 열 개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두 개 더, 아홉, 한 개 더, 열, 오케이. 잭 sit-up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누우신 상태에서 시작하실 거고요. 올라오면서 잽잽 날려주실게요. 스무 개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열. 자, 이제 드디어 마지막 플루터 킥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. 자, 하복부 운동이니까 허리 뜨, 들뜨지 않게 밑에 손으로 잡아주시고 다리 무릎 쭉 펴신 상태에서 플루터 킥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하복부 힘 주셔야 돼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무릎 구부러지지 않게 열, 다시 열 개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열. 오케이. 자, 여기까지도 끝이 나서 데이 쓰리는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너무 많이 수고 많으셨습니다. 데이 포에서 만나요.